점핑 점핑 너무 좋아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인공의 삼촌입니다. 오늘은 방방 트램폴린 점핑라인.
점핑라인.
이거 왜 샀어?
이거 학원도 있잖아.
맞아, 누나에게 다녔다.
그러니까
맞아. 뭔 학원이지? 점핑 학원?
다이어트 학원이지.
점핑 다이어트였던 것 같기도 한데. 이거 얼마 줬어?
이거 12만 원?
한국 거네. Made in China라고는 써있는데 아까 회사 이름 써있던데?
바투 스포츠.
오, 아따 무겁다. 아, 설명서를 보면 어려울 것 같다.
어려울 것 같아?
어려울 것 같아.
아,
칼 접어. 이거 혹시 모르니까. 카메라 의식한 거 아니지?
<laughs>
그래, 가장 빨리 만드는 방법은 아는 대로 때려보는 게 아니고 어떻게? 설명서대로, 시키는 대로.
나는 아는 대로 때려서 하는 스타일이야.
아니야. 아니야, 설명서대로, 시키는 대로.
에이, 쉬워. 이렇게 하면 돼요. 쉽잖아.
그럼 마지막에는 이 아구가 맞나?
이렇게 벌어지니까.
여기 맞아. 그럼 뭔데? 가장 마지막에 설명서대로 21번이야. 우선 1000. 이것도 앞뒤가 있을 건데. 아, 돌아서 위에 거는 데가 있네. 임시로 고정하네.
우선 이렇게 잡아놓고 이제 끈 감는 거야.
됐어.
자,
어? 샤워하고 왔어요?
네.
네, 인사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의주인공 시열입니다.
야, 나, 네,
아빠랑 삼촌이랑 조립을 해볼게요.
네.
네, 네, 뭐야?
오른쪽으로 이렇게 가게. 그래서 위로 가래, 위로. 너네도 할 수 있겠는데? 해볼래?
네, 네.
그럼 위로 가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이제?
여기로 다시 넣고 다시 계속 반복.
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 모르면 삼촌한테 물어봐.
이거 맞죠?
아, 너무 쪼인데?
그리고 뭐 땡기는 거 있잖아.
아, 땡기는 게 있네. 고무줄이 좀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보니까 땡기는 고리가 있습니다. 당겨. 당겨.
엄청 왔어.
됐어, 빼.
아빠, 아빠. 전 여기 할게요.
어디 있는데요? 진짜 생기는 거요?
여기 있어 이미.
저도 필요해요.
더 필요해?
아빠 너무 좋아.
좀 더? 잘 당기네 시연이. 됐어.
자, 아빠 이거 그냥 아빠 그렇지.
다 했어 이제. 손잡이만 있으면 돼.
시열이하고 시혁이가 도와줘가지고 4명이서 조립을 끝냈습니다. 시간은 몇 분 걸렸을까?
15분.
1시 15분.
동영상 녹화 시간을 보니까 조립은 35분이 걸렸습니다. 이거 이제 짜내는 게 좀 시간이 오래 걸렸고 조립을 다 끝냈는데요. 이제 남는 것들은 도구인데 육각렌치하고 고무줄 당기는 용, 집게는 이제 줄 제대로 당기고 있는지 체크용이었고, 근데 저희는 사용하진 않았습니다.
자, 싫었다.
나사하고 본체 사이에 나사를 좀 더 견고하게 조일 수 있는 이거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한 7개가 남아있네요.
앞으로.
이거는 1인용이죠? 설명서에는 120kg까지 가능하다고 되어 있다고, 키 높이에 맞게끔 점핑을 할 수 있게끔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렇지.
이거 근데 너무 높다 지금 애들한테. 최대한 낮춰. 애들용으로 해서 최대한 낮췄습니다. 손 높이가 그래도 시혁이한테는 살짝 높은 것 같은데 시열이한테는 잡아보세요.
완전
시열이한테는 딱 맞는 것 같다. 잡아.
너도 뛰어봐도 될 것 같은데?
아, 나도 뛰어보자. 삼촌도. 오, 삼촌이 몇 년 만에 뛴지 알아?
몰라요.
20년 만에 뛰었다. 20년 만에. 120kg까지 된다는데 하나도 안 불안하다. 오늘 트램폴린 점핑 라인은 아빠하고 삼촌하고 같이 조립을 해봤는데 시열이는 조립해보니까 어땠어요?
뭔가 손이 아팠지만 재밌었어요.
다음에 혼자도 조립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네.
시혁이는 조립해보니까 어땠어요?
좋았어요.
시혁이는 조립 안 하고 사탕만 먹고 있던 것 같던데.
저 이거 같이 본 거 같은데?
아, 맞아. 알았어, 미안해. 아, 아까 꼈다. 낀 거 봤다. 그지? 시혁이도 다음에 아빠랑 삼촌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아니요.
그럼 형아랑은 둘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네.
오늘 트램폴린 점핑라인 조립 영상은
점핑라인 여기까지.
여기까지.
오늘보다 더 발전하는 오늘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.
오늘 주인공이.
안녕. 호, 예!
<laughs>